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데 가버나움에서 귀신을 쫓은 사건에 대해서 두 번째 기적 사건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버나움의 축귀 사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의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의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적인 한 주를 보내셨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네, 기적적인 삶이 여러분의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삶의 모든 순간이 내가 기적이다라고 생각하면 기적입니다. 하나님 능력이 함께하고 있기에 기적입니다. 그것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걸어가면 기적인 거예요. 그런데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면 그것이 바로 뭐예요? 지옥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먼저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힘들어, 나는 저것 때문에 어려워하면 모든 게 다 고통이에요. 그런데 난 이것 때문에 너무 감사해. 나 이것 때문에 너무 기적적인 삶을 살고 있어라고 고백하기 시작하면 세상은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고백합시다. 오늘부터 얼굴을 찌푸리지 말고 얼굴을 좀 웃어봅시다. 이렇게 한번 입꼬리를 올리면서 웃어봅시다. 네. 자, 입꼬리를 올리면서. 이게 잘 안 돼요. 그죠? 이게 스마일 하면 이렇게 이 이렇게 하면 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광대를 올리면서 여기를 올리면서 한번 웃어볼게요. 자, 이빨이 이 속까지 다 보여야 됩니다. 자, 준비. 스마일. 어, 네. 자, 이렇게 웃는 미소, 웃는 얼굴로 사실 때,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그렇게 고백하기 시작할 때, 네, 은혜가 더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웃읍시다. 네, 감사하면 웃게 되고, 네, 웃게 되면 기쁨이 넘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를 소망합니다. 자, 가버나움이 어딘지 보십시오. 여기 이거 보이는데 여기가 갈릴리 바다예요.
가버나움은 어디예요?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예, 갈릴리 바다 위쪽이에요. 이방 땅이에요. 지금 귀신 들린 자가 유대 땅에 없어요? 유대 땅에도 귀신 들린 자가 많아요. 근데 왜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가셨을까요? 하나님 택하신 자가 거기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 왜 이 복음이 여기까지 흘러왔을까요? 이 친한교회는 왜 열 명이 모여가지고 아 그만 우리 여기서 하고 예, 딴 데 가가지고 각자 흩어져가지고 당신은 저기 당신들 나는 목사 그만하고 이렇게 해도 될 만한데 왜 십사 년이나 버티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한 영혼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일이 일어나야 되는, 그 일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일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이, 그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변방과 같은 가버나움에 예수의 능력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성령의 불같은 성령의 능력이 찾아와서 우리 각 사람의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남겨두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안 망하게 하고 왜 이렇게 하고 계실까요?
아멘.
왜 우리를 버티게 하고 계실까요? 우린 망하지 않습니다. 결코 망하지 않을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났어요? 우리가 깨끗했어요? 우리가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누구보다 더 멋있었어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어디와 같아요? 가버나움의 이, 이, 저, 저 이방 땅과 같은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 이 한국 사회의 주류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주, 비, 주, 비주류도 아니에요. 비주류의 비주류의 비주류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기대하시냐? 하나님이 왜 우리를 기대, 기대하시면서 기도케 하시냐? 왜 이 시대에 불을 내려주소서를 기대하지 않는데 왜 이 시대에 우리 능력을 사모하며 그렇게 하냐? 아, 니네 정말 비주류에 비주류에 비주류니까 너희 그러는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람의 눈으로는. 그런데 왜 우리가 이곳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 가버나움과 같은 그곳에, 그 낮은 곳에 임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멘.
마구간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능력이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여서 우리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어요를 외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 시간에 이곳에 우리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지속적으로 불을 내려주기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문제가 있으십니까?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이 사로잡혀 살아가도록 여러분 붙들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 각 사람을 능력의 사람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능력의 사람으로 살고 계시다면 그 변방에 있는 그 수없이 많은 비주류의 비주류의 비주류들에게 온전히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당신에게 임할 겁니다라고 하는 그 복음의 역사를 전달하는 능력의 사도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오늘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을 벌이신 거예요. 왜 가버나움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중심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언제나 비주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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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류에서 일어나요. 여러분, 다윗이 주류예요? 다윗은 주류가 아니에요. 이새가 유명해요? 아니, 유명하지 않아요. 그 이새의 아들 중에서는 제일 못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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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못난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불을 내려주소서를 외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외치기 시작하니까 이제 삼십이 돼서 왕이 되어서 그때부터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런 거예요. 위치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그 가버나움의 그 이방 땅에 회당이 있어요. 그 회당에 이, 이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땅에는 동네에는 회당이 있단 말이에요. 그 동네에 가서 어떻게 해요? 가르치셨어요. 가르치시는데 어때요? 세상의 서기관들과 같아요? 아니요, 달라요. 여러분, 친한 교회는요, 이 시대에 있는 교회에 누구 어떤 사람들과 이 교회인들이 달라야 돼요. 우린 달라야 됩니다. 우리 달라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의 불로 불타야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한번 보세요. 현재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직 성령의 불이 안 타가지고 더 부족해요. 여러분, 우리 주류 아니잖아요. 주류 얼마나 잘나고 멋지고 똑똑하고 얼굴만 봐도 막 주눅이 들어요. 그가 그 잘생긴 그 외모에서 풍기는 그, 그 포스에 얼마나 눌려요, 막 사람들이. 근데 우리가 그렇습니까? 아니, 그렇지는 않지만 아직 나타나지 않아요. 왜요? 눌리지는 않는데 안 나타나. 왜? 뭐 그렇든지 말든지 상관없는 비주류니까. 그런데 이제 그 비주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그 잘났다고 하는 그 세상을 부끄럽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찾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성령이신 그분의 성령에 사로잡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로잡혀야 됩니다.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능력의 그 포스에 사람들이 어찌할꼬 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야, 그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야, 너는 왜 다르냐라고 물어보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돼요. 아, 나 고기를 잘 먹어가지고 그래. 이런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뭐 했어요? 왕의 고기를, 진미를 안 먹고 뭘 먹어요? 식물을 먹기로 결정한 이후에 그들이 열흘이 지났는데 그 얼굴이 빛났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기름진 거 먹으면 얼굴에 뭐가 나기만 하죠.
네. 근데 식물을 먹으면 얼굴이 반들반들해지게 돼 있어요. 너무 당연히. 근데 그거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 결심을 하니까. 아, 물론 아, 기름진 애들은 저 식물을 먹어도 기름 져가지고 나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어때요? 그 믿음의 결심들을 보시니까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결심하십시오. 믿음으로 결심하십시오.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불이 내게 임하셔서 내가 세상을 부끄럽게 만드는 능력의 사도가 되겠습니다.
아멘.
어, 저는 나이가 칠십인데요. 전 나이가, 아이, 저 아줌마인데. 수습봉 운전이나 잘하면 되지. 아, 그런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시작해야 돼요.
아멘.
누구를 바꾸기 위해서? 내, 나부터 바꿔서 주변, 이, 이 모든 내 동심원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내가 어떻게 성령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한다는 것을 그 권위를 보여줘야 하는 거예요. 그 권위를 보여주니까 세상이 어떻게 돼요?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도 알아봐요. 사람들은요, 그 깊이까지 몰라요. 근데 귀신같이 알아요. 사단이 귀신같이 알아요. 네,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여러분, 정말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사로잡혀야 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고서는, 우리는요, 어때요? 감춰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더럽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그 죄덩어리들이 감춰져야 됩니다. 그 암덩어리들이 하나님의 보혈로 감춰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권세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들로, 우리들의 모습으로 가면 망해요. 누구의 보혈로 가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 예수의 보혈로 나아가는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채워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제 고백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냐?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 존귀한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기에 내게 와가지고 이렇게 나를 괴롭힙니까? 라고 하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문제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갔을 때 그 문제가, 그 문제가 우리에게 물어봐야 돼요. 네가 뭐길래 이 사람을 사로잡고 내가 재미있게 살아야 되는데 이 사단이 문제 가져오잖아요. 이 문제 덩어리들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왜 얘 데리고 지옥 가지 못하게 자꾸 괴롭히냐라고 하는 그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사렛 예수 명하노니 존귀한 하나님의 그 아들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사단아 떠나가라 했을 때 떠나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경련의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능력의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디서부터요? 나로부터. 나로부터 시작되리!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일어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수 앞에 순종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 앞에 순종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앞에 순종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를 믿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런데 저런 역사들이 일어나야 하는 그 우리들의 현장이 지금 우리 현실은 어떤지를 한번, 영적 상황을 어떤지를 한번 보자고요. 귀신은요, 예수를 알아봐요. 지금 이 시대에도 귀신은 예수를 알아봐요. 사단은 예수를 알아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해요. 그냥 예수님 믿으면 되지 뭐. 그냥 나 예수 믿는데 뭐. 이렇게만 하고 다녀요. 그냥. 네, 절레절레 그냥 예수 이름 그냥 이렇게 들고 절레절레 다녀요. 근데 그 실상 속에 들어가면 어때요? 사단에게 녹아서 썩어서 문드러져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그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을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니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라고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것처럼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이 복음 이 교수가 있어요. 근데 이 교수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스크루테이프 편지라고 하는 이 소설책에서 이 사단이 처음에는 고난을 줘봤대요. 그 사단 그 훈련생이 그 누군가에게 찾아가지고 맡겨진 한, 사, 한 사단, 이 사단의 그 이 견습생들이 있어요. 그 견습생이 가가지고 이 고난을 줘봤더니 한 사람한테 자기 맡겨진 한 사람 고난을 줬더니 자꾸 뭐 해요? 하나님을 찾더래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막 기도하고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자기가 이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상관 사, 이 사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이 자식, 그렇게 고난을 주면 되냐? 잘 되게 해봐. 잘 되게. 잘 되게 해줘. 잘 되게. 잘 되게 하면 하나님 찾는지 아닌지 봐라. 그랬더니 잘 되게 해줬더니 고난이 아닌 성공을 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안 찾아요. 하나님 버리고 지 멋대로 살더라. 지금 이 시대의 모습이 어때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줬다 하고.
뭐든지 잘 되는 성공이 거듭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과학이 이겼어요. 과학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과학이 이긴 것처럼 보이고 과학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이기고 학문이 모든 것들을 이긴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모든 것이 이제 인간 수명을 다 이제 영원히 살 수 있게 만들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공허해요. 그런데 어때요? 죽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땅에 내가 지금 세웠던 바벨탑에서 영원히 살고 싶은데 살지 못하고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공허해요.
자신의 뜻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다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살고 있어요. 내 자유야. 내 멋대로 살면 돼. 어, 모두가 평등하게, 평등하고 자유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시대는요, 어, 뭐가 멋있다. 우리나라 특히 어, 뭐가 유행이야 이러면 다 그거예요. 그거 뭐예요 지금? 그거. 그게 멋있고 그게 그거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하는 그것이 뭐예요? 이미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뭐에 사로잡혀 있어요? 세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세상 질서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백성인데? 하나님 백성인데 세상 질서에 그렇게 성공에 목말라 하면서 사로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진짜 성공이 뭐냐고요? 이 시대의 영적 흐름이 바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종노릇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성경은 이걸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로도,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세상이요 넓은 길로 가고 하나님 좁은 길로 와서 하나님 찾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세상 질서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 권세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의 그 패러다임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 해야 되냐고요? 하나님의 권에, 하나님의 권위에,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소망하심에 붙들려서 우리가 그렇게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심판을 면하는 우리들의 유일한 길입니다. 그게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권세에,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권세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그 능력의 사람으로 온전히 우리가 바뀌어졌을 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 통치받는 자로 바뀌어졌을 때 이런 권세의 능력 가운데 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린 갈 곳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은요, 거짓, 거짓 질서에 속아서 본향을 상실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가 본향인데 본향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이 본향이신데, 하나님의 능력이 본향인데 하나님을 찾지를 않아요. 그냥 교회 왔을 때만 잠깐 찾아요. 그리고 그냥 삶에 돌아가면 그냥 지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본향을 찾는 마음으로 늘상 그렇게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너무 좋은 세상에 취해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영적인 마지막 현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이, 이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성취받는 이 기적의 사람들은 그 죄가, 그 문제가 어때요? 있어요? 없어요? 이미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여서 뭐만 보여요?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 보이기 시작하는, 그분의 빛 가운데 그냥 속에 들어가 있는 것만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우리 더러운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아멘.
내가 무슨 짓을 했어? 내가 어떻어? 내가 뭐 막 했어? 이런 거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거 그러든지 말든지. 그거 뭐라고요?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그런 사람으로 바꾸어 가실 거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무엇이 필요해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몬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고.
아멘.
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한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였도다 귀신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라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보는 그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그 능력이 있어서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사단이 자꾸 놓아주고 싶어요? 안 놓아주고 싶어요? 예수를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안 놓아주려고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염려하고 고통 가운데 염려하고 계십니까? 온전히 사단이 여러분을 예수의 능력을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놓치기 싫어가지고 여러분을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더 예수를 알아보고 예수를 붙들고 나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며 심판주이시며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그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에 우리를 이끌어가며 우리를 생명 가운데 세워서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주인 되심을 믿고 온전히 그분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능력 가운데 기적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기적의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이러한 문제 상황 가운데 벗어나는 능력의 기적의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을 점검하십시오.
아멘.
불안한 마음이 찾아올 때 믿음을 점검하세요. 문제 상황이 찾아왔을 때 믿음을 점검하세요. 어려운 가운데 처했을 때 믿음을 점검하세요. 내가 지금 뭘 잘못해서 이 일이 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악한 사단의 권세요, 그 문제 덩어리인 것을 바라보고 온전히 그분 앞에 엎드리십시오.
아멘.
물론 내가 욕심으로, 내 욕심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욕심까지도 하나님 사용하셔서 그 모든 것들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모든 문제 속에서 누구를 찾지 않아요?
예수님
예수를 찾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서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주여.
누굴 찾아야 돼요?
예수님.
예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를 찾으십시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주인 변경, 그 상황을 온전히 인식하고 온전히 그 능력 가운데 그 주인이 변경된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십시오. 그것이 바로 믿음, 그것으로만 가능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요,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의 기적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 기적의 삶을 살게 되는 가장 주요한 그 능력의 요소가 무엇이냐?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사는 역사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그 역사를 경험했을 때 기적의 주인공으로 깨어있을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적의 주인공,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위에 내가 아무리 높은 자라도 우리 위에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우리 위에 예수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 예수 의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님을 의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의식했을 때 온전히 능력 가운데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게 되는데, 의식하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도를 계속해야 된다. 여러분 무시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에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온전히 주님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인지 아닌지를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무엇 하십시오? 넘치는 감사로 감사하십시오. 문제가 와도 감사하세요. 고통이 와도 감사하세요. 그러면 기쁨이 넘쳐지면서 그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고난이 올 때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하세요.
아멘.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하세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온전히 감사의 기도가 나타나고 기쁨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으로 주님이 우리를 낮추어 나타나게 하시느냐? 이런 역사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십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오라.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모든 사단의 권세, 그것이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의 권세 앞에, 예수의 이름 앞에 사단의 모든 권세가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악하고 더러운 사단은 예수의 명 안에 떠나갈지어다.
아멘.
온전히 예수만이 그 일을 감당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요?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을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어찌하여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라고 물어보면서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진다라고 얘기해요. 이런 역사가 일어나면 주인공으로, 기적의 주인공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는데 어떤 주인공의 역사들이 일어나냐? 사단과의 전쟁에 승리하게 돼 있어요. 전쟁에 승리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주변 사람이 놀라요. 그리고 능력의 삶이 시작돼요.
능력의 삶을 사십시오. 주변 사람, 주변 사람을 놀랍게 하십시오.
아멘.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지키고 이기고 일어서 버리면 주변 사람 놀라죠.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어요? 오직 믿음으로 이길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럼 우리 삶은 예수의 소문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두가 다 포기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면 어떻게 돼요? 아, 저 사람 맡기면 소, 돼. 소문이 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해결되면 그 소문으로 인해서 문제가 바뀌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문제를 이기는 역사를 만들어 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기십시오.
아멘.
여러분 능력으로 온전히 이겨가십시오. 그랬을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기적의 주인공들로 세워가시기를 소망하는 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